트럼프 대통령이 무역전쟁 여파로 인한 경기 둔화의 책임을 연준에 넘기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는 최근 연준이 금리를 제때 내렸다면 이런 일은 없었을 것이라며 금리정책 미온에 따른 경기 악화를 연준 탓으로 돌리는 신호를 시장에 보냈습니다. 이는 단순한 비판을 넘어 연준의 독립성과 정책 신뢰성에 직접적인 압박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 같은 발언이 시장 불안을 증폭시키고 있다는 점입니다. 투자자들은 정치권이 통화 정책에 개입하려는 움직임에 극도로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으며 실제로 과거 사례에서도 정치적 압력이 커질수록 중앙은행의 신뢰도는 하락해왔습니다. 특히 파월 의장을 향한 지속적인 압박은 트럼프 행정부가 성장 중심 경제를 위한 금리 인하 유도를 시도하고 있다는 해석을 낳고 있습니다. 이 경우 정책 일관성이 훼손되면서 달러 약세, 국채금리, 변동성 자산시장 불안이 확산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정치와 금융의 경계가 흐려지는 순간 가장 먼저 흔들리는 건 시장의 신뢰입니다.